자, 오늘은 닭볶음탕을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하지만 흔하디흔한 닭볶음탕을 조금 색다르게 먹을 방법이 없을까 구상하던 중 고추장을 직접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준비할 건 소금입니다. 고추장의 간을 담당해야 하니 생각보다 넉넉하게 넣어줍니다. 다음은 조청입니다. 일반적으로 쌀로 엿을 만들 때 수분을 남겨 걸쭉하게 만든 걸 조청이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물엿이든 조청이든 둘 다 포도당 두 개가 합쳐진 맥아당으로 향에서만 차이가 날 뿐 성분은 완전히 동일하니 아무거나 사용하면 됩니다. 다음은 따뜻한 물입니다. 소금을 녹여야 하기도 하고 조청은 찬물을 만나면 단단히 굳어버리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따뜻한 물을 이용해 소금과 조청을 녹여 하나의 용액을 만들어줍니다. 생각보다 오지게 오래 걸리니 소금은 되도록 고운 소금을 사용하길 바랍니다. 다음은 소주입니다. 김치나 고추장에 흰색 곰팡이가 핀 걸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이건 골마지라고 하여 곰팡이가 아닌 산소와 반응하여 만들어지는 효모인데요. 인체에는 무해하나 외관상 좋지 않으므로 알코올을 약간 첨가해 골마지가 생기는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메주가루입니다. 오리지널 고추장을 만들 땐 이런 메주를 이용해 만드는데요. 하지만 집에서 메주를 쑤었다간 부모님뿐만 아니라 같은 건물의 모든 사람들에게 두드려 맞을 겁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런 완전히 갈려진 메주가루를 사용해 간단하게 메주를 대체할 수가 있죠. 마지막은 고춧가루입니다. 자취생분들은 고춧가루를 구매할 때 멈칫한 적이 있을 겁니다. 생각보다 개비싸기 때문인데요. 그럴 땐 부모님 집에서 슬쩍 빌려온 고춧가루를 이용해 고추장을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이제 모든 재료들을 잘 섞어주다 보면 왜 이렇게 물질하는 생각이 들 겁니다. 하지만 고춧가루가 수분을 엄청나게 잡아먹는 재료라서 조금만 시간이 지나도 순식간에 되직해진 고추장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바로 먹어도 괜찮지만 날이 지날수록 숙성이 되어 퀄리티 좋은 고추장이 만들어집니다. 닭볶음탕을 만들 때 전 항상 한번 데치는 과정을 거칩니다. 닭은 독특하게 육향 자체가 비린내처럼 느껴지는 경우가 있어 상당히 민감하게 조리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5분 정도 데쳐진 닭고기를 깨끗하게 씻어온 뒤 1리터의 물을 부어줍니다. 그 다음 설탕, 미림, 청주를 넣어 닭고기 안으로 단맛과 술의 향기를 배게 해줄 겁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직접 만든 고추장, 간장, 고춧가루와 다진 마늘을 넣어 30분 동안 졸여주도록 합시다. 30분이 지나면 국물이 꾸덕해지기 시작하고 떠먹기 딱 좋은 상태가 되어 있을 겁니다. 이미 닭은 충분히 익은 상태이기에 지금부터 다양한 사리들을 추가해주면 됩니다. 여기에 감자, 당근, 청양고추를 넣고 약한 불로 줄인 뒤 뚜껑을 닫아 딱 15분만 더 끓여주겠습니다. 그럼 드디어 직접 만든 고추장을 이용한 닭볶음탕이 완성되었습니다. 확실히 시중에 파는 고추장에 비해 점도도 낮고 단맛보다는 쿰쿰함과 짠맛이 강하게 느껴지는 그런 닭볶음탕이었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하지만 이런 조림류의 경우에는 다음날 먹는 게 훨씬 맛있으니 한번 식혔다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번엔 누구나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순살 닭볶음탕을 만들어 볼 겁니다. 우선 감자는 얇게 썰어주고 당근은 먹는 게 아니니 골라내기 쉽도록 큼직하게 썰어줍니다. 그 다음 시원한 맛을 위한 대파와 얼큰한 고추까지 썰어주면 야채 손질은 끝입니다. 이제 닭고기를 손질할 겁니다. 큼직한 게 좋긴 하지만 그래도 많이 건져 먹을 수 있는 게 더 좋으니 절반으로 닭다리살을 손질합니다.
닭고기에 밑간을 해줄 텐데 바로 요리에 사용할 것이기에 소금을 뿌려 꽉꽉 주물러 최대한 고기에 간이 벨 수 있도록 해줍니다. 우선 팬에 기름을 약간 두르고 닭다리살의 껍질이 밑으로 가도록 구워줍니다. 갈색 이상의 색깔이 나야 국물에도 감칠맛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인내를 갖고 구워줍니다. 이제 물과 설탕, 미림, 청주를 넣고 이전과 동일하게 단맛과 술의 향기를 고기 안으로 넣어줍니다. 순살 닭볶음탕은 아까의 닭볶음탕처럼 단계를 나눌 필요가 없습니다. 간장, 고춧가루, 다진 마늘, 미원, 직접 만든 고추장까지 넣어주고 손질한 감자와 당근을 넣어 딱 10분만 가장 강한 불로 끓여줍니다. 10분이 지나면 감자에서 전분이 나오면서 눈에 띄게 걸쭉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대파와 고추를 넣고 숨이 죽을 정도로만 익혀주면 순살 닭볶음탕 완성입니다. 그리고 순살의 장점, 뼈가 있다면 무언가를 곁들이기 상당히 번거로워지기 때문에 치즈나 토핑들을 자유자재로 얹을 수가 있죠. 피자 치즈를 토치로 잘 녹여주고 깻잎까지 소복하게 얹어주면 이제 진짜로 완성입니다. 개인적으로 뼈가 있는 닭볶음탕이 훨씬 맛있다고 생각하지만 이렇게 순살로 만들면 여러가지 사리들이나 변주를 다양하게 줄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이렇게 오늘은 직접 만든 고추장을 이용한 닭볶음탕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생각보다 고추장 만드는 게 어렵지도 않고 단맛이 강한 시판 고추장과는 완전히 다른 풍미가 느껴져서 아주 괜찮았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욱 재밌는 요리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